일로 가볼까요? 쭉 가면 어떻게 되나요?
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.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십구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십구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농사 지으면서 사는 것도 괜찮죠. 음흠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입니다.
좀 크구나, 이 동네도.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밥을 먹고 가는 시대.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약 육백 미터 앞 회전 교차로에서 광주, 오현, 성남 방면 열한 시 방향 두 번째 출구입니다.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약 삼백 미터 앞 회전 교차로에서 광주, 오현